지금 그 종목뿐만 아니라 CIS부터 또 휴마시스부터 전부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될 그런 종목군들의 교육. 22시 30분에 휴마시스 어떻게 할 거야? 휴마시스. 휴마시스 이번 주에만 막 40%씩 들어올린 휴마시스. 한 주 동안 40% 들어올린 휴마시스. CSI 어떻게 할 거야? CIS 어떻게 할 거야? CIS. CSI가 아니라 CIS. 이 주봉에 대한 전략 부분. 이 그림 이런 거 보셨어요? 이런 그림에 대한 전략 부분을 설명 들으셔야겠죠. 제대로 교육 받으셔야겠죠. 요 자료 받으셔야겠죠. 주식투시경 윤정두로 찾아오십시오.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
자, CIS 빨리 넘어갑니다. CIS의 기준은 한 가지, 이틀 연속해서 이제 1.34% 정도 매수가 들어왔는데, 지금 이제 현재 기준에서 장악형으로 돌릴 수 있을 것이냐, 그 기준만 확인하시면 돼요. 프로그램 쪽의 수급 강도 확인하시면 될 걸로 판단을 하고요. 그리고 우산형이 떴을 때 오늘 같은 기준에 왜 저점 편입 못 하셨느냐라는 말씀드리는 거고, 장악형의 기준을 기대해보자 주봉상의 그 내용입니다.